이거요?
전공이 어떻게 돼요?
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졸업이 중국 뭐 9월 달에 시작해가지고 6월 달에 끝나가지고 그 여름에 졸업한
보이시죠? 산 꼭대기에 있는 탑. 저기 문봉탑인데요. 저기까지 1차 못 깁니다.
저는 여기 교과생이 아니어서
거예요? 아,
평균 4학년, 그냥 9학년, 어학연수.
그럼 뭐 교환학생?
아니요.
어학연수생이요.
어학연수생? 그러면 뭐 한국은 휴학 간 거예요? 아니면 아, 그럼 여기 1년간?
네, 휴학하고 왔어요. 네.
아, 그 뭐国际学院 그런 데서 중국어 공부하는 거예요? 국제하고 뭐 그런 원광대학교가 아니라 익산 총대. 원광대 총대 거기서 많이 활동하니까 한 두세 번 가서 기억이 나고 원광대도 한번 오고 뭐 그랬는데 아, 원광대 그다음에 뭐 이렇게 지금 환경 쪽 이런 외대 말고 그 슈에위에는 4년제 대학이긴 대학인데 조금 아직 그 대학에 들어가지 않는 그걸 또 나누더라고요, 중국은.
그쵸.
이런 공원에다 아파트를 지어놓으면 어떻게?
근데 지면 안 돼. 여기는 이제 딱 해서 공원을 해버려야죠.
그래서 그냥 저장만 해놔요. 나중에 늙으면 할 일 없으면 이렇게 쫙 해보려고. <laughs> 왜도 이렇게 아직
사용 못하니까
그렇지, 가게 있는 좀
네, 가게 있는 좀 알아요.
아, 저거는 조명이다. 조명 이렇게 해가지고 분수 한번
중국에서 나름대로 유명한 소설가입니다. 근데 이 동네에서 태어났어요. 이 동네에서 태어나서 대만으로 아버지 따라서 갔어요.
아리산.
국민당 폐하고 나서 아마 하여튼 이 여성분, 예, 이 여성분이 예, 이 동네 사람이다.
이뻤겠다. 아리산.
유명한 소설가다.
황통.
대만.
가게요? 황통이요.
산마오가 필명이고요. 본명은 천, 저 중간에 문자는 잘 모르겠는데.
순, 수핑.
천수핑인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천슈핑? 지금 몇 살 됐어요?
대만의 저명한 작가라고 나왔네.
지금 돌아가셨을 거예요. 48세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 43년생이니까.
48세에 돌아가셨어요.
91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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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치고 돌아가셨네. 남편분은 저쪽, 예, 사하라.
93년에 시바냐 남자하고, 뭐야, 하시?
네. 사하라, 사하라.
아.
김치.
김치.
주류파에 가주세요. 주류파. 담배 태우시고 주류파.
담배 주류는 여기.
아, 담배.
주류 이쪽.
아,
저는 몽출보다 몽구가 낫고, 몽구보다 몽륙이 낫고, 몽산보다 몽륙이 낫고, 몽륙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흔들려가지고. 그래도 안 흔들려, 실제로 사진 찍은 건.
가운데 사진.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앉아? 저렇게 앉을까? 아니에요. 아니, 알았어. 야, 그래, 똑같이.
들어가십시오. 제가 먼저 찍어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양반다리. 빨리 들어가, 빨리. 자, 하나. 잘라 이장.
아하.
잘라 이장.
우리 짜요 한번 하자. 이알사.
주먹, 주먹.
짜요!
예.
자, 우리 커피 먹고 왔어요.
谢谢谢谢。
신년快乐，新年快乐。 들어가 보시고 하여튼 왼쪽에 있는 계단을 이용해서 한번 뺑 돌고 다시 이 자리로 모이겠습니다. 아셨죠?
아까 말씀하셨던 풍경은 여기가 훨씬 더 좋아요. 여기서 한번 보세요.
아니 근데 아니.
몇 개를 더 가져올까요?
인사를 해주세요. 같이. 감사합니다. 너무 안 움직이셔도 동영상이니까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꾸 움직여.
네, 자꾸 움직이셔야 편집하기 쉽습니다. 여기가 줌이 땡겨주면 좋은데.
이야. 못 와봤잖아.
이야. 오늘 마음에 들어요, 도교사.
나는 뭐 집이라니까. 야, 알바하잖아. 가이드 알바 같은 거 하잖아. 그러면 거의 대부분 오지, 여기는. 여기랑 이커쇼 이쪽. 여기에 지금 나무 가려졌는데 겨울에 보면 더 이뻐. 나뭇잎이 없어야 이뻐.
그래, 여기 싹 잘라버려요.
근데 그렇게 자를 수가 없습니다. 밑에 보시면.
밑에부터 다 잘라야지.
근데 중국은 할 것 같아요.
아니, 타고 올라가지. 여기다 사다리를 놓고 넘어가지 않으니까.
한번 가보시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마 서 있지 말고 자꾸 움직이는 거죠.
아, 편집을 얼마나 잘하냐. 나 죽여. 한번 봐야 되겠어요.
요즘은 편집도 움직이게 만들어버려야 되는데요. 아, 그 노래 보니까 멋지더라. 예? 없이도 노래하니까 편집해가 잘 멋지게 만들더라고요.
아, 그쵸.
아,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노래를 했는데 그걸 임의로.
이 코스는 어디예요?
여기 바로 위쪽.
어,
여기보다 더 높으니까 훨씬 더 잘 보이죠. 잘 보이는 거.
와.
근데 아침에 보는 거랑 또 저녁에 보는 거랑 또 다르단다. 저녁에 한번 와.
날이 맑으니까 저녁에도 여기 개방하나?
나중에 진짜 저녁에 한번 와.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아, 여기는 안 개방하고.
이제 여기 앞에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럴 바에는 이 코스, 그때는 이 코스를 가죠. 예전에는 저는 <laughs>
기념 박정우, 우리 다음에 차를 타고 오자. 여기까지. 야, 이게 너무 힘들잖아. 여기까지 차를 타고 와가지고.
저도요.
기념, 기념, 기념.
한 20장 있는 것 같습니다.
차를 타고 와서 여기서 그냥 올라오면 되잖아.
<laughs>
야경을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일 괜찮죠, 괜찮죠.
그렇잖아. 제일 만족하는 데가 여기고. 난 여기야. 난 영어를 제일 많이 하는데 여기야, 솔직히. 아까 문피문 그 탑이 별로 그 무슨 탑이 좀 너무 좀 허무했어. 나 올라왔는데. 난 장호산 탑 정도 돼야 되잖아, 우리가 아무래도. 그러니까 되게 너무 좀 탑이.
근데 여기 너무 산길인데?
분명 새로운 걸.
그러니까.
야, 중경이 새로운 게 아니라 남산이 왕흥도시야. 왜 왕흥도시라고 하겠어. 여기 할 게 많고 먹을 게 많고 볼 데가 많고 커플 데이트 할 데가 많은 곳이란다, 친구야. 여자친구가 없어서 못할 뿐.
야경만 봐도
그렇지.
여기가 핫하다고요?
여기가 이제 도인상에서 유명한 카페,
아,
아, 맞아. 카페는 봤어요.
뭐 책방, 풍경 사진들 거의 다 여기. 여기 산 위에.
아, 왜 여길 안 와봤을까?
그리고 여름에는 여기에 그 워터파크 있어서 워터파크 가고, 온천도 여기 유명한 데 많고.
근데 물반 사람 발이.
아니야, 그렇지도 않아. 진짜 잘 안 오게 되지. 머니까 아무래도.
아, 没关系，没关系。
别动了。
别动，一二三，坐一下。
똥이라고?
야, 제가 찍어드릴게, 제가 찍어드릴게. 저기, 아니에요.
看一下，看一下。
저거, 저, 잘라, 이제 뭐.
와.
다시 한번 찍어봐라.
아, 한번 찍어, 아니야, 한번 해봐.
야, 안 보자. 카메라 주고 다시 한번 찍어봐.
아니, 이쪽에서. 아니, 위로 올라와 찍어야 되는 거야.
자, 일단 이거 준비돼서.
나 배똥 했는가 보세요.
잠깐만 들고 있어.
우리 사랑할 때도
잠시만 그냥 이렇게 봐주면 돼.
네.
인터뷰까지 하고 있어요. 말씀을 해주십시오.
어, 할 말이 없네요.
할 말을 이렇게 만드는 풍경입니까?
네.
난 어떻게 가야 되냐? 몸이 하나인데.
야,
일로 가볼까?
아주 못 뛰겠어요.
밤에 오는 게 훨씬 이쁩니다.
你好，小朋友。
你好。
이번 진짜야.
18명 맞아?
찍고 있어, 빨리 말해.
생각보다 좋네요.
어떤 거 같아?
아, 이게
처음 참가하신 기분은
1년 반 있어.
너무
어떠십니까?
네?
멋있어요.
처음으로 참가하신 기분은 어떠십니까?
어, 맨날 학교 앞에 있는 가락산만 등산하다가 여기 다른 학교에 있는 산에 오니까 뭐 새롭네요. 자주 와야겠어요.
앞으로 다른 행사에 참여하실 의향은 있으십니까?
네, 다음 달에도 나올 거예요.
오늘 너무 많은 걸 보는데.
아니, 이거 편집해서 넣을 거야.
<laughs> 저도 부끄러워요.
카페에 들어가는 것 때문에 만들어야 돼서.
아,
인터뷰 영상입니다. 성함과 이름을 말해주세요.
와, 이거 되게 달겠다.
성함과 이름을 말해달라고요?
사과 더 먹을래요?
네, 똑같은 말입니다. <laughs>
<laughs> 아니요, 저 괜찮아요.
더 먹어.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학교와 이름을, 소속과 이름을 말해주세요.
자, 먹고.
사천외국어대학교 최진아입니다.
네. 참가하신 기분은 어떠신가요?
아니, 또 드세요. 그지 같아요. <laughs> 그지가 제일 속편하거든, 사실. 돈을 벌어, 뭘 벌어. 있는 거 먹고.
나 오늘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그쵸.
오늘 날씨도 좋은 것 같아, 진짜.
사원에 와서 그지 같다는 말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나름 힘드네요.
그럼요. 하는 게 다 그런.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패스. 원래 이러면 들어가는 거 아닌가? 자막 넣어주고. 패스.
패스.
<laughs> 어? 안 돼. 다시 패스. <laughs>
소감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뭐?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오늘 아주 즐거웠다고요.
아,
아주 즐거운 신천 산악회 등반을 통하여 아주 오늘 진짜 엄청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그것도 그런데.
맛있는 것도 많이 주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너무 달아서.
오늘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나이 든 사람 뒤처져서 가는데
그래서 인생 있으면 속이 달고,
미안하고 고맙습니다.
속이 달면 인생이 쓸만하네.
감사합니다.
네.
요즘에 부쩍 달아져가지고 내가. 술이. <laughs>